What? 야, 얘 여기 있냐? 야, 너 왜 보고만 있어? 너 이거, 어? 경찰이 지금 직무태만이야. 너 왜 보고만 있어, 지금? 나 진짜 좀 서운하다. 좀 섭섭해. 알고 보니 한패인 거야? 야, 너 일로 와.
頭をよこせ。
일로 와, 샹. 너 진짜 서운하다. 그걸 보고만 있어, 왜? 어? 갑자기 피가 나네? 어? 뭐야?
なんだこれ。
흑마법 단검? 가지가지 하는구나. 근데 나는 좀 섭섭해. 나 아까 그 죽을 뻔했, 죽었을 때, 어? 어디 갔어? 나 말하고 있는데. <laughs> 나 참.